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사카에 나와 있습니다. 오사카 남바. 한국에서는 구할 수 없는 배드민턴 용품들을 일본에서는 구할 수 있다고 하는데 남바역에서 찾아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가는 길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고 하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기는 남바역에서 유명한, 잠깐만요. 여기 남바파크스. 그냥 여기만 찾아오시면 돼요. 남바시티, 남바파크스만 찾아오시면 가는 데는 아무 어려움이 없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이렇게 JR라인 남바파크스를 나오셔서 앞에 남바시티가 있어요. 저렇게 여기 횡단보도를 끼고 좌측으로 가줍니다. 이렇게 좌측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쪽에 맥도날드 간판이 있거든요. 맥도날드 간판을 향해서 걸어가 줍니다. 저도 여기 처음 찾을 때는 진짜 오래 걸렸어요. 뭐 주소도 잘 안 나와 있고 뭐 말도 안 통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다 남바파크스, 남바시티거든요. 이렇게 껴셨으면 저기 맥도날드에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횡단보도 있고요. 저 맥도날드만 찾으면 다 온 거예요. 신호가 길다.
어? 된 건가? 건너면 되나? 가볼게요. 저기 이제 맥도날드를 여기 찾으셨으면 다 찾은 거예요. 맥도날드를 이렇게 맥도날드를 지날게요. 맥도날드를 지나서 바로 앞에는 이렇게 호텔이 크게 하나 있습니다. 호텔을 오른쪽에 끼고 쭉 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 그냥 아무데로도 안 가고 그냥 일직선으로 쭉 가면 돼요. 직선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뭐 이렇게 덮밥집 있고 건샵도 있네요. 이거 잘못 샀다가는 이제 공항 검색대에서 걸리고, 여기 한국식 치킨을 판매를 합니다. 주인분이 한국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저쪽 앞에 안 보이시죠 아직? 오사카 난바역에서 아주 가까운, 길을 잘만 찾으면 아주 가까운 배드민턴 매장 셔틀하우스입니다. 저기 배드민턴 보이시죠? <laughs> 이렇게 배드민턴 간판이 보입니다. 두루두, 이게 셔틀하우스 간판이고, 뭐 기본적으로 요넥스죠. 바탕이 되는 게 요넥스고, 미즈노, 고센. 정문은 이렇게 생겼어요. 잘 찾으셔야 돼요. 남바파크스에서 쭉 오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내부가 조금 작아서 라이브는 키는 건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내부를 상세하게 찍어서 뭐 팔고 있는 제품들도 찍어서 추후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방법도 자세하게 한번 올려볼게요.